안녕하세요. 축구 전문 기자 한준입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과 함께 새 판을 짜고 있는 토트넘 홋스퍼, 더 젊고 공격적인 팀으로 리빌딩을 하기 위한 선수 영입들이 빠르게 발표되고 있는데요. 골키퍼 비카리오에 이어 토트넘에 부족했던 퍼즐 조각이죠. 공격형 미드필더 제임스 메디슨 영입에 이어 또 한 명의 오피셜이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토트넘이 염원하던 센터백 포지션이 아니라 윙포워드가 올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영국 런던 지역신문 이브닝 스탠다드의 최신 보도, 현지에서 토트넘 구단에 출입하며 취재하는 니자르 킨셀라 기자의 보도이기 때문에 그냥 넘길 수가 없는 소식인데, 토트넘이 이미 이선 공격 자원은 충분하지 않느냐, 특히 윙포워드 자원은 충분히 있는데 심지어 손흥민 선수가 주 포지션인 왼쪽 윙포워드 자리에 주전급 선수가 온다. 이것은 손흥민 선수와의 결별을 준비하고 있는 행보가 아니냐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무엇보다 이미 토트넘에 있는 윙포워드들 같은 경우에는 손흥민 선수와 스타일이 조금 다른 편인데, 이번에 언급된 솔로몬 선수, 이스라엘 대표 선수의 경우 손흥민 선수와의 장점이 굉장히 겹치는 판박이에 가까운 선수라는 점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손흥민 선수의 입지에도 영향을 줄 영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체 토트넘이 이 솔로몬 선수 영입을 추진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그리고 이 솔로몬 선수는 어떤 선수인지, 손흥민 선수의 앞으로의 행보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 지금부터 상세하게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이천이십삼 년 여름 이적 시장, 이스라엘 대표팀의 공격수죠. 마노르 솔로몬이 토트넘행 임박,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풀럼에서 뛰면서 임대 선수로 활약하면서 이미 프리미어리그 무대에서도 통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검증이 됐는데, 사실 지난해 여름 풀럼에 가기 전에도 그렇고 또 그 전 시즌 도중에도 솔로몬 선수가 유망주로서 떠오르고 있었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침공 사태로 인해 이 선수가 우크라이나의 샤흐타르에서 뛰고 있다 보니까 이적 가능성이 쉽게 제기됐던 그런 일들이 있었거든요. 지금 와서 토트넘은 조금 더 검증됐다라는 의미를 가졌는지, 또 손흥민 선수가 이전보다는 분명히 나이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후계자를 찾고 있는 의미에서라도 영입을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지난 오월 말이었죠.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시즌 프리미어리그 종료 시점에 현재 세계 최고의 공신력을 자랑하는 매체죠. 디 애슬레틱 영국판의 토트넘 담당 기자 잭 핏브룩 기자가 토트넘이 마노르 솔로몬을 영입하기 위해 움직이고 있다라고 이제 보도를 한 바가 있어요. 그 당시에도 우크라이나가 러시아 침공 사태로 인해 피파로부터 계약이 되어 있는 선수가 본인이 이제 이런 문제, 신변상의 문제 때문에 이적을 요청하면 잔여 계약이 있어도 이적할 수 있도록 이제 조항을 신설했던 그런 부분들을 설명하면서 이적료 없이 데려갈 수 있는 상황이다, 뭐 이런 보도들을 했던 바가 있어요. 그러다가 한국 시간으로는 칠월 일일 새벽에 이브닝 스탠다드의 니자르 킨셀라 기자가 이게 보도를 했는데, 이게 풀럼의 상황을 전반적으로 취재한 내용이었어요. 윌리안의 재계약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면서 솔로몬의 이름이 이 기사의 하단부에 등장을 하게 되는데, 샤흐타르에서 풀럼으로 임대된 마노르 솔로몬은 풀럼을 떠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풀럼이 이 선수가 지난 시즌 후반기에 좀 잘해줬기 때문에 더 데려가고 싶었는데 토트넘이 이제 관심을 갖고 있다 보니까 자유계약으로 하이제킹하려고 한다. 즉 풀럼도 완전 영입을 하고 싶은데 토트넘을 끼어들어서 하이제킹하는 그런 흐름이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토트넘이 이 마노르 솔로몬의 원소속팀인 샤흐타르 도네츠크와 영국 현지 시간으로 팔월 육일 오후 두 시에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이제 친선 경기를 치르기로 했어요. 이게 프리미어리그 공식 개막전 일주일 전에 잡힌 일정이고, 원래 토트넘이 싱가포르 투어도 가고 다양한 이제 프리시즌 경기들을 다 확정을 해놨다가 가장 최근에 이 샤흐타르와의 경기를 발표를 했거든요. 이 발표가 굉장히 중요한 힌트다라고 얘기를 한 게 바로 다음에 나오는 우크라이나에서의 보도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떤 얘기냐? 말씀드린 대로 현재 마노르 솔로몬은 이적료가 발생하지 않는 채로 이적이 가능해졌어요. 왜냐? 일단 마노르 솔로몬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샤흐타르와 계약이 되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풀럼에 임대로 뛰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적이 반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보수남룰 대상자예요. 여기에 피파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그 전쟁이 아직 완료되지 않다 보니까 우크라이나 팀에 소속된 선수들의 이적 규정에 대해서 내년 유월, 즉 이천이십사 년 유월까지 연장을 해줬어요. 이 규정이 뭐냐면 선수가 원한다면 선수가 구단에 통보를 하고 일방의 계약 해지를 하고 다른 팀으로 자유롭게 이적할 수 있다라는 규정이에요. 이럴 경우 사실 원소속팀 같은 경우 우크라이나 팀들은 이 선수를 돈 주고 샀음에도 불구하고 기용도 못하고 공짜로 내보내야 되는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되잖아요. 물론 구단의 상황도 이해를 해야 되고 선수와 구단의 협의를 통해서 임대라는 형태를 취해가지고 구단이 소유권을 유지한 채 뭐 보내주는 그런 형태로 지금까지 운영이 되어 왔었고, 정말 못 살겠다 이럴 경우 뭐 구단과 합의를 해가지고 계약을 해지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솔로몬은 현재 스물세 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 선수고 지금 경기력이 좋아지고 있고 앞으로 더 가치가 커질 선수인데 이 선수를 이대로 보내줄 수는 없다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풀럼도 그렇고 토트넘도 그렇고 다른 프리미어리그 클럽들도 이런 그 솔로몬의 상황을 이용해서 에프에이로 이적료 없이 데려오고 싶어 하는데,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샤흐타르가 굉장히 강하게 반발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스포르트 지지가 이 상황에 대해서 진단했던 보도를 내놨고, 또 우크라이나의 풋볼이라는 매체에서는 샤흐타르의 이제 최고 경영자죠, 세르히 팔킨의 이제 강경한 인터뷰를 소개를 했어요. 이 세르히 팔킨이 뭐 우크라이나 매체와도 인터뷰했고 무엇보다 세계적인 스포츠 미디어죠, 이에스피엔과 인터뷰를 통해서 이 솔로몬의 상태에 대해서 발언을 했는데 어떤 얘기인지 소개를 드리면요. 일단 솔로몬과 그의 에이전트와 이제 세르히 팔킨 씨이오가 대화를 나눴는데, 그에게 나는 다음 시즌 샤흐타르가 챔스에 나가니까 챔스의 전경기 선발 출전하는 주전으로 너 쓰게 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솔로몬이 샤흐타르로 돌아오지 않겠다. 나는 우크라이나로 돌아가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적을 하게 된다면 우리는 고소를 할 수밖에 없다. 이제 에프에이로 가게 된다면 고소를 한다는 거예요. 이적을 할 거면 우리한테 이적료를 지불하는 형태로 가야 된다. 그런데 피파의 규정이 현재 이야기하는 바에 따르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현재 규정에 맞춰보자면 솔로몬은 샤흐타르의 의사와 관계없이 그냥 이적을 할 수 있는 에프에이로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리 때문에 이거를 뭐 이적료를 발생시켜달라? 이거는 솔로몬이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그 영입을 원하는 팀들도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거죠. 도의상으로 샤흐타르에게 어느 정도 돈을 지불하는 그런 형태로 돼야 되는데, 또 만약 이런 상태가 된다면 피파가 그런 규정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샤흐타르는 고소를 하겠다. 피파가 사실 최상위의 사법기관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의 이적이 이런 식으로 에프에이로 이루어진다면 우리는 이 피파의 조항을 인정하지 않고 스포츠 중재재판소에 이제 고소를 하겠다. 근데 이미 이런 부분들도 패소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위스 연방법원에다가 추가적인 고소를 해서 이제 스포츠 중재위원회가 아닌 그보다 위에 있는 상위 사법기관에 고소를 하겠다. 이렇게 좀 으름장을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러시아 침공으로 인해 선수들도 피해를 보지만 구단이 받는 피해는 어쩔 것이냐는 얘기들을 또 이에스피엔에다가 세리 팔킨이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즉 솔로몬 너가 나가고 싶은 건 알겠다. 그렇다면 이적료가 발생시키는 우리 팀에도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남겨주고 와야 된다는 그런 입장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많은 팀들이 샤흐타르 같은 경우에 무드릭을 첼시에 팔 때도 결국에는 꽤 큰 이적료를 받으면서 보냈잖아요. 이게 좀 합리적인 결정이 아니냐. 그래서 중요한 게 토트넘이 왜 굳이 샤흐타르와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친선 경기를 갖느냐. 이것은 결국 솔로몬 영입을 위해서 그 친선 경기 수익의 전부를 샤흐타르에게 거의 주는, 이것으로 이적료를 약간 퉁치는 형태로 좀 진행을 하겠다. 사실 이적료를 공식적으로 발생하는 것이 피파의 규정상 맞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물론 그것들을 무시하고 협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형태로 토트넘도 자체적으로 뭔가 돈을 현금을 예산에서 쓰는 게 아니라 이 친선 경기로 발생하는 수익들로 이제 지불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즉 풀럼에 남기 어렵고 토트넘에 간다는 것, 그리고 다른 팀들과 링크가 없다는 것들을 모두 종합했을 때 샤흐타르와의 친선 경기는 솔로몬이 토트넘으로 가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사실상 현재 정황으로 봤을 때 토트넘 이적이 임박한 솔로몬은 어떤 선수이냐? 천구백구십구 년생 스물세 살의 한창 나이 이적 성장하고 있는 선수예요. 물론 손흥민 선수와 비교했을 때 신체 조건은 이제 다릅니다. 손흥민 선수는 백팔십이 넘는 건장한 체구에 거기에다 피지컬이 좋은 선수인데 솔로몬은 백칠십 센티미터로 키가 작거든요. 다만 작은 체구에도 불구하고 다부져요. 땅땅합니다. 그래서 몸싸움에 밀린다 뭐 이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이 부분들도 개선이 되고 있고, 기본적으로 좌우 측면 공격수, 좌우 윙포워드로 뛰는 선수인데 왼쪽에서 더 많이 뜁니다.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꺾어 들어오면서 크로스하는 형태가 아니라 scorer라는 얘기죠. 이천십구 년에 샤흐타르에 이적을 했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약을 맺었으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실질적으로 샤흐타르에서는 많은 활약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제 티크바 팀에서 샤흐타르로 가면서 발생됐던 이적료가 육백만 유로예요. 이때 이 선수가 굉장히 어린 나이였음을 감안하자면 또 프리미어리그 외에 다른 팀들의 이적 시장 상황을 고려하자면 굉장히 큰 돈을 샤흐타르가 투자를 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시즌에는 우크라이나 프리미어리그에서 솔로몬이 구 득점 일 도움으로 준수한 활약을 펼쳤어요. 말씀드린 대로 최전방 공격수도 아니고 측면 공격수로 이 정도 득점을 첫 시즌에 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 있는 기록이고, 챔피언스리그 본선에서도 두 골을 기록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에도 활약을 하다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발생하면서 우크라이나 리그가 사실상 중단이 됐고, 그런 과정 속에 지난 시즌 풀럼으로 임대가 됐는데 풀럼에서 프리미어리그 열아홉 경기쯤에서 네 골 넣었고 에프에이컵 다섯 경기쯤에서 한 골 넣으면서 총 다섯 골을 넣었어요. 특히 이 기록이 전반기는 거의 부상으로 보내면서 후반기에만 뛰면서 남긴 기록이라는 점, 즉 잉글랜드 무대에 와서도 빠르게 적응을 했고 빠르게 능력을 보여줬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전 시간을 보시면 오백육십일 분에서 네 골을 넣었기 때문에 뭐 사실 조금 더 많은 출전 시간을 가져간다면 더 많은 기록을 세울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솔로몬이 커리어 내내 뛰었던 포지션들을 보면은 뭐 최전방 공격수로 뛰었던 적도 있고 좌우 윙포워드, 공미의 좌우 측면 미드필드까지 소화를 했지만 사실 대부분은 이제 좌우 윙포워드로 뛰었어요. 왼쪽 윙포워드로 칠십팔 경기, 오른쪽 윙포워드로 오십칠 경기인데 특히 이 왼쪽 윙포워드로 열여덟 골과 네 개의 도움, 즉 스물두 개의 공격 포인트를 올렸기 때문에 왼쪽이 기반이다. 그런데 이 영역들이 손흥민 선수랑 굉장히 겹치잖아요. 심지어 최전방으로 살짝 올라간다거나 이선에 뭐 공미를 본다거나, 사실 토트넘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메짤라 역할까지 했고 좌우 측면을 가리지 않고 뛴다는 점을 본다면은 손흥민 선수의 역할을 그대로 하는 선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풀럼에서의 기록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전반기에 입단을 했을 때는 무릎 부상 때문에 큰 부상을 당하면서 완전히 통째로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실패한 영입이 아니냐 싶었는데 후반기에 부상 회복하고 나서 이월 달에 폭주하기 시작했죠. 이십삼 라운드 노팅엄전의 득점을 시작으로 브라이튼전, 울버햄튼전, 브렌트포드전까지 네 경기 연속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때 뭐 첫 두 경기는 길었던 무승의 늪에서 빠져나오게 했던 결정적인 골이었고, 또 솔로몬 선수가 이때의 활약을 통해서 본인의 능력을 확실하게 인정받았고 그 뒤에도 꾸준히 경기를 출전했어요. 물론 그 뒤에는 공격 포인트를 올리지 못했지만 주전과 비주전을 오가는 상황이 있기도 했었고, 풀럼 팀 자체가 사실 컵 대회에서 맨유와의 경기, 감독 퇴장에 미트로비치 뭐 징계에 윌리안 징계, 많은 문제들이 생기면서 팀 자체가 텐션이 뚝 떨어지면서 경기력이 저하됐던 그런 것들까지 감안을 한다면 솔로몬 개인 자체는 본인의 갖고 있는 능력을 확실하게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솔로몬이 풀럼에서 특히 프리미어리그에서 넣었던 득점의 패턴들을 살펴보면 손흥민 선수가 연상되는 장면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우선 그 풀럼에서의 데뷔골이었던 노팅엄과의 경기에 이 대 영으로 승리할 때 쐐기골은 페레이라가 왼쪽으로 내준 공을 딱 받았을 때 위치 선동 좋았죠. 수비수 전체가 미트로비치에게 몰려있는 상태에서 뒤로 들어가는 이제 off the ball이 좋았고 공을 받고 수비가 몸을 던지는 상태에서 골키퍼도 근거리에 있었음에도 오른발 슈팅을 정확하게 구석으로 꽂아넣는 결정력을 보여줬고요. 또 브라이튼을 일 대 영으로 꺾었던 경기에서는 역습 상황에서 거의 손흥민 선수를 연상케 시키는 골을 넣었습니다. 수비라인에서 길게 뽑아준 공을 미트로비치가 내려와서 받아주면서 배후로 찔러줬고, 솔로몬은 이 배후 침투의 공간을 모두 이해하고 패스까지 타이밍을 재고 빠져들어가면서 오프사이드를 무너뜨렸고, 이 패스를 받아서 꽤 긴 거리였음에도 불구하고 빠른 스피드로 문전까지 단독으로 치고 들어가서 각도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정교한 마무리 슈팅을 구석으로 꽂아 넣었거든요. 결국에 이런 득점 장면 역시도 손흥민 선수가 케인이 뒤로 빠지면서 찔러주고 빠져들어가서 골을 넣는 그런 패턴을 거의 그대로 재현한 것 같은 모습이다. 그리고 울버햄튼과의 경기는 일 대 일로 비겼는데 이때 같은 경우도 손흥민 선수를 거의 뭐 떠올리는 장면이죠. 왼쪽 측면으로 벌려있다가 패스를 받아서 가운데로 이제 치고 들어오면서 오른발 감아차기 슈팅으로 골대를 감아서 골키퍼가 손을 건드릴 수 없게 수비의 압박을, 수비의 육탄 방어를 벗겨내고 이제 감아차기를 성공시키는 이런 플레이들은 역시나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서 많이 보여주는 플레이다. 솔로몬이 출전을 해서 이런 역할을 하게 된다면 손흥민 선수의 자리를 그대로 잠식하는 게 돼요. 물론 케인이 나가고 손흥민 선수가 최전방에 배치될 수도 있고 뭐 손흥민 선수가 오른쪽으로 배치되면서 솔로몬과 함께 뛸 수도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솔로몬을 영입한다는 것은 이 선수의 나이까지 고려한다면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을 떠난 이후의 시대에는 손흥민의 역할을 솔로몬에게 맡기기 위한 것이다라고 볼 수 있고 어쩌면 당장도 올여름에도 손흥민 선수를 매각할 수 있는 가능성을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냐. 그도 그럴 것이 올여름 토트넘이 계약한 선수들과 또 앞으로 중용한 선수들을 보면 손케 듀오의 이후 시대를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젊은 선수들로 리빌딩하고 젊은 선수들을 중심으로 빠르고 공격적이고 많이 뛰는 축구를 시도하거든요. 지금 케인이 떠난다고 가정한다면 손흥민과 히샬리송이 최전방에서 측면과 이제 스위칭 플레이를 하면서 뛰게 되는데 클루셉스키 완전 계약했잖아요. 여기에 메디슨을 영입했죠. 그리고 힐도 임대해서 복귀하게 돼요. 그렇다면 측면 공격수들이 굉장히 풍부해지고 또 메디슨 같은 경우에도 중거리 슈팅을 즐기고 왼쪽 메짤라나 공미 역할을 한다면은 손흥민 선수가 이제 최전방에 있을 때는 메디슨의 패스를 받을 수가 있겠지만 왼쪽 측면에 있을 때는 메디슨과 어떻게 보면 역할을 겹칠 수가 있어요. 거기에 솔로몬까지 있고 힐까지 있다? 그렇다면 손흥민 선수를 닥주전으로 쓸 수 있을까? 게다가 엄청난 이적료를 투자한 히샬리송까지 출전 시간을 배분해야 되고 완전 계약을 한 클루셉스키도 안 쓸 수 없잖아요. 결국 솔로몬이 온다는 얘기는 물론 힐을 다시 한번 라리가로 임대를 보내서 경험을 더 쌓게 하는 옵션이 현재로서 유력하긴 하지만 결국에는 토트넘에서 장기적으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을 할 선수를 데려온 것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손흥민 선수에게도 올 여름에 적절한 큰 제안이 올 경우에는 받아들일 가능성도 아예 배제할 수 없다. 물론 솔로몬의 경기력이나 클래스나 모든 것들이 현재 손흥민 선수와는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손흥민 선수가 남고 솔로몬이 들어와서 이제 솔로몬이 성장할 때까지 손흥민 선수가 한 시즌을 더 뛰고 내년 여름에 손흥민 선수를 이제 이적시키는 것을 고려하는, 내년 여름이 되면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과의 계약이 일 년밖에 안 남게 되니까 그 시점에 어느 정도의 이적료를 받고 보내는 그런 그림을 예상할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메디슨, 솔로몬, 히샬리송, 클루셉스키 이 선수들이 토트넘의 공격에 이제 중심이 될 것이다라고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케인 선수에 대해서 바이에른 뮌헨과 협상이 이어지고 있고 호이비에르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협상이 이어지고 있고 손흥민 선수도 역시 그 대열에 있는 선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메디슨이 오고 솔로몬까지 온다면 토트넘은 젊은 팀으로 재편하게 되는 상황인데요. 과연 솔로몬이 정말 토트넘에 합류하게 되고 또 솔로몬의 출전 시간에 맞물려서 손흥민 선수의 역할은 어떻게 바뀌게 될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도 올여름에 다시금 이적 가능성들이 제기될 수 있을지 한준티비에서 새로운 소식이 나오는 대로 분석하고 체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